예, 낸시 랭 씨인데요. 깜짝 결혼 발표와 함께 화제의 중심에 서고 있는 부부입니다. 낸시 랭 씨와 남편 왕진진 씨 사진인데요. 남편 왕진진 씨가 과거 행적이 보도가 되면서 최근 많이 여러 가지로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 논란이 되고 있습니까?
일단은 저는 낸시 랭 씨하고 개인적으로 이제 조금 친분이 있어가지고 저는 조금 놀랐어요.
네.
왜냐하면 처음에 결혼 얘기가 나왔을 때 전 너무너무 축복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어렵게 성장을 했고 또 소녀 가장으로서 자기의 삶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진짜 열심히 살았던 친구인 걸 알기 때문에 어우 정말 잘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됐는데 그 다음번에 나온 보도들 때문에 저도 많이 놀랐는데요. 일단은 낸시 랭 씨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것처럼 뭐 왼쪽 어깨에 고양이 올리고 다니고 또 여러 가지 퍼포먼스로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는데 결혼을 한다 그랬을 때 다들 축복을 했다가 이제 디스패치라고 하는 한 기관에서 이제 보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크게는 주제가 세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는 일단 사기, 또 특수강간, 또 그리고 사실혼 관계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번에 배우자로 알려진 왕진진 씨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제 쏟아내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아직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
네.
네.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만 일단은 그 특수강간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 알려진 왕진진 회장이 1999년하고 2003년도에 이 특수강도 강간에 연루돼 가지고 지금도 전자팔찌를 하고 있고 그것과 관련된 복역 기록이 있다는 것, 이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일단은 사기에 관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기 횡령과 관련해서 재판이 진행 중이다. 그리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 본인이 실제로는 신용불량자임에도 불구하고 위안 컬렉션의 회장이다. 그러면서 사실상 등록도 되지 않은, 아직 등기도 되지 않은 법인 내 일련의 책임을 맡고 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돌아다닌다는 얘기가 두 번째로 있고요. 세 번째로는 이번에 낸시 랭 씨하고 실제 아직 결혼식은 하지 않았지만 혼인신고를 했는데, 네, 그렇죠.
네, 저 사진이 지금 혼인신고 사진이죠?
네.
그런데 혼인신고한 우리 낸시 랭 씨 말고 사실혼 관계에 있는 한 여성이 이미 있다.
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들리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 여기 또 한 가지가 있다면 2011년도에 장자연 씨 사건이 있었죠.
네.
이 고 장자연 씨 이 성상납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그때 당시 2011년도에 그 장자연 씨의 친필 편지다라고 하면서 모종의 편지를 낸 적이 있었는데 사실은 그게 본인 왕진진 씨가 직접 쓴 본인의 편지였고 사실은 그 장자연 씨가 쓴 편지가 아니었다.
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때 파장을 일으켰던 인물이 바로 이번에 낸시 랭 씨가 혼인신고를 한 왕진진 씨다. 이런 보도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낸시랭 씨는 이런 각종 의혹들에 대해서 좀 발끈을 하고 있고 그리고 특히 그 배우자인 왕진진 회장에 대해서 상당한 신뢰를 보이고 있습니다. SNS에 올린 내용들을 보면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뭐 기자회견도 한다고 하는데 남편에 대해서 좀 신뢰가 상당히 두터운 것 같아요.
네. 신뢰가 두텁고 일방적인 주장으로 내가 결혼할 사람을 매도했다.
예.
심지어는 이 축복받고 싶어서 공개한 걸 텐데 이 결혼식을 망쳤다. 굉장히 격노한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대목이 있어요. 저 오늘 기자회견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모 매체에서 어쨌든 추정해서 이 사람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닙니다.
네.
낸시랭 씨 입장에서는 자, 이게 중국인과 한국인의 결혼으로 태어난 혼혈인데 어쨌든 이 위안 컬렉션이란 회사를 경영하는 사람이고 마카오 출신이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어요.
예.
그런데 이 매체 주장은 중국은 가본 적도 없는 사람이다. 철저하게 내국인이고 이 사람은 장자연 씨와 연루돼 있는 이야기들을 폭로했는데 낸시랭 씨가 일부 이것을 알고 있어요.
예.
오빠가 이 장자연의 미공개 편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럼 낸시랭 씨가 이 정체를 전혀 몰랐던 건 아니고 어느 정도는 공유했는데 낸시랭 씨가 알고 있는 진실과 매체가 폭로한 진실, 또 대중들이 어렴풋이 알고 있는 진실들이 다 다른 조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에서 상당히 좀 근거 있는 이야기를 낸시랭 씨와 왕진진 씨가 한다면 지금 매체에서 뭐 본인들이 느끼기에는 매도하고 있다, 뭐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한 것들을 반박할 수 있는 근거 자료가 있는 것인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에요.
예. 네.
혹은 낸시랭 씨가 굉장히 또 똑똑한 여성이거든요. 그런데 이 근거 없이 그냥 혼자 주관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지는 않고 결혼을 한, 이미 혼인을 한 거죠. 식만 내년에 올린다고 한 거지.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진실이 있는가. 이게 오늘 기자회견의 핵심 포인트여서 전 굉장히 주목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최근에 이제 검찰이 이 고 장자연 씨 사건을 다시 재수사하는 걸 검토 중이다.
네. 재수사.
이렇게 이제 일부 언론을 통해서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다시 재수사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리고 또 만약에 왕진진 씨가 과거에는 이 편지를, 장자연 씨 편지를 조작한 것으로 드러났는데 그게 또 바뀔 수가 있다면 굉장히 또 파장을 몰고 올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장자연 씨 관련된 사건 재수사는요, 장자연 씨가 정말 친필로 작성한 유서에 근거해서 하는 겁니다.
네.
그 당시에 성적대로 굉장히 문제가 있었죠. 사회적 저명인사. 그런데 수사 대상이 12명이었는데 매니저고 이제 소속사 대표만 기소가 돼서 판결을 받았고, 나머지 10명 뭐 일간지 임원이랄지 아니면 외주 제작사 PD랄지 아주 유명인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결국 죄가 안 되는 걸 내사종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 이제 과거사위원회에서 이걸 적폐수사 일종으로 보고 이제 수사를 재개할 건지 여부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왕진진 씨하고는 이건 또 별개의 문제예요. 지금 왕진진 씨는 2009년도와 2011년도에도 장자연 씨부터 이제 편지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그 편지가 진짜인 것처럼 했었는데 결국 경찰 수사에서도 진짜로 보기 어렵다, 또 법원에서도 진짜로 보기 어렵다고 이렇게 나왔다고 이제 언론 보도에 나오고 있어요.
예.
그리고 그 당시도 보니까 언론 보도를 보면 교도소에 있었던 건 맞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디스패치에서 주장한 내용 중에서 뭐 저희는 법조인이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이 특수 강도 강간으로 13년을 살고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살고 나와서 재범의 위험성이 있어서 전자팔찌를 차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낸시랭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혼인신고까지 할 정도 가까운 사이니까 전자팔찌 차고 있다는 걸 모를 리는 없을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편지를 또 지금 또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장자연 씨가 그럼 왕진지 씨와 무슨 관계인데 교도소에 그것도 성범죄를 교도소에 있는 사람한테 편지를 계속 보낸다? 이거 굉장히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아마 낸시랭 씨가 어떻게 사실관계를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진실은 좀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네, 낸시랭 씨의 이제 기자회견 오늘 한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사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동경비 구역을 넘어서 대한민국 품으로 귀순한 북한 귀순병사 오청성 씨가 아주대병원에서 이제 군 병원으로 이송되는 사진과 함께 밑에는 배우 정우성 씨의 모습인데요. 이 오청성 씨가 최근에 이제 정부 합동신문 과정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귀순 의사를 밝혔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내용들이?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일단 넘어왔잖아요. JSA 그것도 아주 극적인 장면을 우리가 봤습니다. 바로 뒤에서 총격을 가하는데 5발의 총탄을 몸에 맞고 어쨌든 이국종 교수가 살려냈고 국민들의 박수를 받았고요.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일단 생사의 갈림길에서 살려내기 위한 사투 과정에서는 이국종 교수의 역할이 중요했는데 일단 생명의 위해를 넘긴 이후에 군병원으로 가서 거기서 합동신문을 받는 거예요. 우리나라 이제 정부 주요 기관과 국정원으로부터. 그런데 여기서 이제 공식적으로 자신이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 되겠습니다. 북에서 남한을 동경해서 내가 이 목숨을 걸고 귀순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공식적인 귀순 의사를 밝혔고 우리나라는 사실은 북한의 주민들도 헌법상으로는 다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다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지배하고 있지 못한 어찌 보면 지금 찬탈하고 있는 북한 정권에 의해서 그쪽이 관리되고 있을 뿐이지. 그래서 이미 오청성 씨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인정이 된 상태예요. 이것은 뭐 우리 국민들이 박수칠 내용인데 여기에 더불어서 뭐 각지의 여러 가지 성원이 답지하고 있어서 평생 초코파이를 먹게 됐다는 거 개인적으로도 부럽습니다.
예. 네.
네, 거기다 또 알려진 소식, 이 교수님, 그 생사를 넘나드는 사실 수술도 받고 치료를 해서 치료비가 꽤 많이 나온 걸로 알고
네.
그렇죠.
있어요.
네.
한 6,500만 원 정도 나온 걸로 알려져 있는데 결국 정부가 전액을 다 지급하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렇죠. 이 오청성 씨가 취업을 해가지고 이걸 갚기가 어려울 거예요. 짧은 시간 안에 갚기는 어려울 건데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은 정말 정부가 잘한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전체 나온 금액이 6,500만 원이었고요. 그중에서도 4천만 원이 의료급여로 지원이 되고 2,500만 원을 이제 통일부에서 지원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이 됐는데 오청성 씨 입장에서는 한면으로 보면 굉장히 고마울 뿐만 아니라 사실 저희 국민들 입장에서도 오청성 씨가 정말 초미의 관심이었거든요.
네.
이 사람의 건강과 또 이국종 교수의 여러 가지 반응들 또 이런 것들에 대한 또 국민들의 반응 이런 것들이 하나의 연결고리가 되어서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굉장히 깊은 관심들을 다들 갖게 되었는데 이 시기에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얼마 나오겠느냐. 왜냐하면 총상은 흔한 일이 아니고 더군다나 5발을 맞았고 또 개복을 했고 거기에 뭐 기생충 얘기가 나왔고 막 이러면서 수술비가 굉장할 텐데 이 부분은 누가 감당하겠는가. 나중에 퇴원을 해서 뭐 직장을 갖고 평생 이렇게 뭐 갚는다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이게 사실 귀순자 입장에서는 적응도 어려울 텐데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들을 서로 나눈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말끔하게 어쨌든 새로운 그 시작을 하는 시점에 빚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오청성 씨도 지금 대한민국 청년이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빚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말끔하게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아주 가볍게 시작하게 될 것 같아서 아주 좋고요. 무엇보다 오청성 씨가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가장 좋습니다.
네, 이 오청성 씨를 이제 살려낸 이국종 교수, 이 소심한 기대를 오청성 씨한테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그 얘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군 생활하느라고 공부 많이 못했잖아요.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든지 사회에 기여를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한국 사회에서 잘 뿌리내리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수원 오씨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뭐 이런 바람들 이제 나와서 다 듣게 될 텐데 이 귀순한 병.
네.